1인 5역이면 대사량도 어마어마하게 많을 것 같은데 그 많은 대사들을 혹시 다 외우고 계시는 건가요?
그러니까 더러 사람들은 저런 정도면은 뭔가 다른 일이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를 해요.
그 도와주는 장치가 있을 거다.
틀림없이 있을 것이다. 뭐 예를 들어서 뭐 요즘엔 그런 기억 있잖아요. 인이어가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. 내가 그 대신문관 배역을 이렇게 수도사들 입는 이거가 이렇게 있는데 틀림없이 저기에 뭔가가 돌아갈 것이다라는, 요즘 세상이 좋으니까 있을 수 있는 얘기예요.
네네네네.
연극의 생명은 안전장치가 없었을 때 생명이 있는 거예요. 우리가 삶은 반복을 못해요. 요만큼 잘못되면 그냥 죽음이 되든지 다른 세상이 돼버린다고요. 이게 삶이지. 연극은 삶이에요. 반복할 수 있는 게 아니고, 아, 이건 에너지 났으니까 편집해 라가 아니에요. 그것이 연극의 생명이기 때문에 저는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었겠지만 우린 전혀 생각하지 않았고 그냥 그렇지 않고도 잘 넘어온 게 그냥 감사할 뿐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.
와, 너무 대단하십니다. <laughs>
정말 진짜 그 많은 양을 외우신다는 게 너무 정말 대단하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 깊이는 아니지만 살짝 연기 공부를 한번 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때 대사 외우는 게 정말 너무 어렵더라고요. 근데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선생님께 대사를 완벽하게 외우는 법을 노하우를 전수를 받고 싶은데.
아무런 방법 없어요. 무슨 약 먹고 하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그냥 집중하고 최선을 다하는데 분명한 신념으로 이건 내가 해낼 수 있다. 해내지 않으면 난 죽는다 라는 것밖에 없어요. 바로 그거예요. 어려움이 막 처했을 때 이걸 극복하지 않으면 죽는다 라는 것밖에.
그러면요, 좀 구체적으로 어느 시간대에 조금 주로 외우신다든지 이런 좀 방법이 그래도 있지 않을까 해서 여쭤요.
그건 24시간이에요.
아,
그건 뭐 그렇게 주어진 시간대에 안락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고, 좀 너무 내가 심한 얘기야. 목숨을 건다 자꾸 이러니까 좀 이상한 것 같은데, 진짜 이거밖에는 길이 없다 나한테는. 내가 살아날 수 있는, 내가 내일 이 세상을 볼 수 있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이렇게 매진할 때는 어떤 시간일 수가 없어요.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가지고 잠을 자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. 그런데 잠이 오지가 않고 자꾸 머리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
기절하셨다고 아까 표현을 하셔서 저는 정말 이제 쓰러지셨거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말씀을 듣다 보니까 정말 그 역할에 그냥 나를 버리고 그 순간만큼은 그 역할로 가셨다는 그 말씀을 이렇게 해주신 거군요. 정말.
그거를 내가 그렇게, 나는 혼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느 책을 읽다 보니까 어느 사람, 어느 그 피아니스트가 후기를 썼어요.
네. 네.
자기 첫 연주회에 대해서. 근데 거기에도 또 나와 비슷한 게 있더라고요.
그분이 그렇게 밤낮으로 열심히 목숨을 걸고 연습을 했는데 나가니까 박수를 치더래요. 그런데 막 떨려가지고 어떻게 감당이 안 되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피아노 이렇게 앉아 있는데 의식이 없어지더래요. 그러면서 뭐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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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는데 박수, 우레와 같은 박수가 막 나더라는 거예요. 자기가 끝낸 거예요, 그거를.
연주가 끝난 상황.
그러니까 꼭 나한테만 있었던 일은 아니고 누구에게나 그런 일은 있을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죠.
<laughs> 그런데 정말 이 경지까지 오시기에 그 과정들이 얼마나 고통이었을까? 또 이런 생각이 또 한편으로 들거든요. 이렇게까지 힘들게까지 하시는 원동력이라고 해야 될까요?
고통 좋은 거 아니에요?
<laughs> 고통이 좋은 건가요?
고통 어때요? 나쁜 거예요? 진짜 바람직한 삶의 원동력은 고통으로부터 온다라는 말이죠. 이번 내가 하는 대사에도 그게 있지만 삶에 고통이 없을 수가 있겠냐? 고통도 없고 혼란도 없다면 이 세상은 어떻게 될까? 지루해서 미쳐버릴 거야. 행복하지 않아. 틀림없어. 그 고통을 내가 어떻게 해결하는, 소화하느냐가 행복이다라고 생각해야지.